네, 저는 리게인프로젝트 부산점 서하 원장입니다. 제가 예전에 다른 브랜드에서 다른 수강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제가 진도를 따라가지도 못하는데 그냥 진도 빼기 바쁘더라고요. 수업 내용을 따라가지 못하면 그 다음 진도를 안 나간다고 해서 그 말에 믿음이 갔습니다. 고객과의 의사소통은 좋은 결과물을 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리게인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예전에는 돈 버는 기계처럼 살았다면 지금은 그냥 사람처럼 사는 것 같아요. 수입은 늘어났지만 워라밸적인 부분은 조금 더 보장되는 것 같아요, 지금. 부산점에 오시면 꼼꼼하고 완벽주의 서하 원장이 있습니다. 네, SMP라고 하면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게 머리를 심는 거냐, 머리를 나게 하는 거냐 이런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SMP가 뭔지 모르는 사람이 없어지고 눈썹 문신처럼 모두가 경험해볼 때까지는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합니다. SNS 같은 거 잘 안 했는데 그래서 리게인의 트렌디함 쫓아가는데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까지도 잘 이끌어 주셔서 리게인프로젝트 부산점이 생긴 지는 얼마 안 됐는데 리게인프로젝트 본점에서 오랫동안 수강을 받아왔기 때문에 굉장히 프로페셔널 실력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부산에 계신 분들은 부산으로 오시면 됩니다.
Regain Project.